도봉구 방학동의 작은 도서관으로 지정된 숲속애 공간이 있습니다. 2013년 서울시 마을공동체 공모에 당선된 이후 주민들이 스스로 운영하는 열린 공간으로 새롭게 단장됐는데요. 그런데 올해 폐관 위기에 처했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도봉구 방학동에 자리한 숲속애입니다. 지난 2011년 쓰러져 가던 무허가 집을 주민들이 리모델링해 작은 소모임 공간으로 운영하다 2013년 서울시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당시 서울시 예산 16억 원을 지원받아 새롭게 주민 커뮤니티 공간이 됐고 건물은 구청이 소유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주민들이 자원봉사를 통해 인근 아이들의 방과 후 수업을 지도하고 숲에서 뛰어놀며 생태 체험을 하는 마을 교육시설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공간을 처음에 만들었을 때 생태적인 삶, 생태적인 걸 모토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교사 모집해, 이제 활동가, 자원활동가를 모집해서 생태 프로그램을 교육을 시켰었거든요.
생태강사 양성.
네, 그래서 그거 하면서 염색이라든지 직근공이라든지 자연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가리키고 배웠고, 저도 그걸 배워서 지금까지 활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최근 숲속애가 폐관 위기에 처했습니다. 지난 2022년부터 3년간 기존 운영진과 마을 봉사자들이 위탁해 운영하고 있는데 도봉환경교육센터 이전 부지로 거론되면서 운영 중단 상황에 이른 겁니다. 봉사자들은 사전 예고는 물론 대체 부지 논의도 없이 일방적인 행정에 분통을 터뜨립니다.
일단 통보부터 없었어요. 다른 데를 통해서 아, 숲속애를 없애나 이렇게 얘기를 저희가 들었기 때문에 통보 자체도 없었다라는 것은 주민들을 무시하는 거고 여기 현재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거고 이곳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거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도봉구는 환경교육센터 이전이 거론된 이후로 숲속애가 운영하는 생태교육 프로그램이 중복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올해 연말까지 숲속애 위탁 계약이 끝난다며 재계약 의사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제 주민 커뮤니티 시설 관련해서 그 공공시설 운영 전반 효율성 높이고 기능과 이제 공간을 재편할 과정에서 이제 환경센터가 이제 숲속의 공간으로 가게 됐는데 이제 그게 그 추진이 되게 되면은 위탁 관계는 이제 종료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하려고 이제 추진 중이니까요. 이제 다만 이제 그 반대하는 주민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해나 뭐 설득하는 과정들을 계속 해 나가야죠, 뭐.
네.
지난해 도봉구 숲속애를 이용한 주민은 평균 18,000여 명입니다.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고 어른들은 취미생활과 동시에 봉사도 하는 열린 공간이 된 지 13년째. 주민들은 숲속애를 지키겠다는 서명과 함께 운영비 마련을 위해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